자, 오래된 손잡이 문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자, 문을 다 뺀 상태에서 자, 새 거를 사시면은 이쪽을 보시면 자, 구성품이 다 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를 구성품에서 끼워놨는 이 부분을 자, 보시면은 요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을 요 반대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쪽에 보시면 꽉 눌리시면 찰칵하고 빠집니다. 음. 자, 이렇게 빼셔갖고 자, 구성품을 옆에 두시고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잡이를 옆, 예, 예, 자, 안쪽으로 교체를 하고 자, 피스를 박으셔서 교체를 하고 피스가 짧아서 굳이 자동 드라이버는 안 쓰셔도 됩니다. 자, 문을 잘 구분 잘 하셔, 안쪽과 바깥쪽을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이 밖에서 이렇게 문의 홈 쪽에 이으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쪽을 살짝 눌러주면은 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밀착을 시켜서 뒤에서 이렇게 밀면은 밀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돌려볼까요? 예, 됐죠. 자, 그 상태에서 안쪽 고정대에 피스를 박습니다. 피스를 한 개 더 박습니다. 고정을 꼭 시키셔야지, 꽉 조아야, 나사를 꽉 조으셔야지 나중에 문이 놀지 않습니다. 손잡이가 놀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 예쁜 커버를 두어서 돌려주시고 네. 뒤에서 잡고 돌려주시고, 자, 이 부분은 마지막 네, 툭 치시면 이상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예. 예. 손잡이 교체 완성입니다.